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믿는 자의 바람직한 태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척스윈돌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신데 이 목사님께서 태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 삶에 대한 태도가 우리의 인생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치는지 절실하게 깨닫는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삶에 대한 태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태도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 개인에 대한 인생에 대한 태도, 또 가정에 대한 혹은 교회에 대한 이러한 태도들이 나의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 수도 있고 또 나의 인생을 망쳐버릴 수도 있습니다. 얼만큼 내가 내 인생에 대해서 진지하고 열심히 있고 또 내 인생에 대한 어떤 바람직한 태도가 있느냐 없느냐가 우리 인생을 어떻게 우리 인생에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내는지를 결정할 수 있을 만큼 태도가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을 보면은요, 믿는 자들의 바람직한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믿는 자들은 과연 어떠한 태도를 지녀야 되는지를 우리가 함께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첫째는 사람을 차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사람을 차별하지 말라. 야고보는 믿는 사람들에게 차별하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가 하는 이 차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예를 들어 설명했는데, 회당에 금가락지를 낀 그리고 화려한 옷을 입은 그런 부유한 사람들이 왔을 때 사람들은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세요, 이렇게 그들을 소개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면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들이 그 자리에 왔다고 한다면 사람들은 거기에 별로 관심을 갖지 않고요, 서 있든지 말든지 그냥 알아서 하라, 이러한 반응을 보이는데, 그런 식으로 교회 안에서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차별하지 말라, 차별하면 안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면은요, 그 당시 실질적으로 그러한 어떤 차별이 있었다라는 거죠, 교회 안에. 그것은 그때만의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알게 모르게 교회 안에서도 그러한 어떤 차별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러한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왜 우리가 차별하면 안 되는가? 우리가 뭐 차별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지만 야고보는 교회 안에서의 그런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 첫째는요, 같은 믿음을 가진 형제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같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형제의 지간인데 그렇게 해서 차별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아멘. 야고보는 믿는 사람들이 형제이기 때문에 차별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우리 믿음의 사람들 간에 서로 안에서 차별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서로 비교하는 것 좋아하고요. 또 그 비교를 통해서 차별을 합니다. 알게 모르게. 세상 사람들의 삶의 모습 속에 비교하고 차별하는 것들이 일반화되어 있어요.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합니다. 그리고 지위나 어떠한 빈부에 따라서 판단하고 차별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이고 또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형제이니까 차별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두 번째로 차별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차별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하나님도 차별하지 않는데 우리가 차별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5절을 우리 또 읽어보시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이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요, 세상에서 가난한 자들을 택해서 오히려 부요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떤 그 사람들을 가난하다고 해서 무시하고 또 몸이 불편하다고 해서 무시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 중에 하나님은 정말 뭐 어떤 지위가 높은 사람, 돈이 많은 사람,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그들을 들어서 사용하셨다라기보다는 하나님은요, 오히려 가난한 사람, 불쌍한 사람, 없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오히려 그들을 들어서 쓰시는 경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해서 골리앗을 넘어뜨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골리앗을 무너뜨릴 때 다윗에게 외적으로 탁월한 능력, 탁월한 점이 있지 않았어요. 골리앗과 다윗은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어떤 비교의 대상이 될 수 없었습니다. 골리앗은 블레셋의 최고의 장수였죠. 거기에 비하면 다윗은 그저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최고의 장수와 목동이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그거는 상대가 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다윗을 통해서 골리앗을 무너뜨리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외적인 조건만을 가지고 사람을 쓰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12명을 불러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여 그들을 사용하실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신 제자들을 보면은 대부분이 어부였습니다. 고기를 잡는 어부, 평범 이하의 사람들이었어요. 가난한 사람들이고. 그런데 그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셔서 그들을 귀한 제자로 삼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떠한 가문, 또 미모, 어떤 학벌 이런 거를 하나님은 절대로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아, 하나님도 차별하지 않으시는데 우리는 차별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고요. 또 세 번째로는요, 이 차별이라고 하는 것이 죄가 되기 때문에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고 야고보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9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실까요? 9절입니다. 시작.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아멘. 차별은 죄니까 차별하지 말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야곱이 누구를 사랑했습니까? 11번째 아들 요셉을 끔찍하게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색동옷을 입혀주고요, 요셉을 아주 너무너무 차별하면서 사랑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요셉이 야곱이 사랑하는 라헬이라고 하는 그 아내가 낳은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 아들을 사랑했습니다. 근데 그 아들을 사랑하는 그 부분 때문에 그 요셉을 너무 끔찍하게 사랑하다 보니까 다른 형들이 그 요셉을 미워합니다. 얼마큼 미워하죠? 그를 너무너무 미워해서요, 그를 애굽, 아라비아 상인들에게 팔아서요, 그를 애굽으로 팔아버립니다.
얼마나 미웠으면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웠고, 죽이고 싶었는데 차마 죽이지는 못하고 돈을 받고 외국으로 팔아버린 겁니다. 아니, 형들이 어떻게 동생에게 그런 짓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동생이 미웠습니다. 왜 미웠어요? 아버지가 그 녀석만 예뻐하고 사랑하니까, 차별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형들이 상처를 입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결국은 미워하다가 그렇게 동생을 팔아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아버지의 차별, 아버지가 너무너무 그 11번째 아들만 사랑하니까 형들이요, 그 차별에 대해서 견디지 못해서 그 동생을 미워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결국은 비극이 일어납니다. 동생을 미워하고 또 팔아버리고. 여러분, 이러한 비극이 어디서 발생했습니까? 아버지의 너무 심각한 이 차별로 인해서 이러한 가족 안에서 비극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차별하는 것이 결국은 죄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래서 차별해서는 안 된다. 이 야고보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자들로서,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로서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 중에는 차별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각자의 한번 삶을 돌아보십시오. 나는 과연 차별하는 삶을 살았지 않은가? 부자라고 해서 내가 그 사람에게 뭔가 더 좋은 그런 호감을 보이고, 돈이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을 무시한다라든지 어떤 그러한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믿는 자에게 있어서 바람직한 태도로서 또 한 가지는요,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서 하겠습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라. 사람을 차별하지 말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그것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필요한 태도입니다. 여러분 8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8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아멘. 성도들을 향해서 야고보는 차별하지 말라 그렇게 말하면서 그 다음으로는 이웃을 사랑하라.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계명이고요. 또 예수님이 주신 또 최고의 계명이기도 합니다. 이웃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에 대한 그러한 우리 이 계명 중에 이야기 중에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 중에 강도 만난 이야기가 있죠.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쓰러져 신음신음 죽어가고 있을 때 그 길로 이제 제사장이 지나가다가 제사장이 그 강도 만난 사람을 외면하고 자기 갈 길을 갑니다. 또 잠시 후에는 레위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나가다가 또 강도 만난 사람을 보았지만 외면하고 그 나중에 이제 사마리아 사람이 그 길을 가다가 사마리아 사람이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줍니다. 그 강도 만난 사람은 유대 사람이고 유대인이고 이 도와주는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은 유대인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사람 취급을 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이 유대인을 보고 외면할 수 있지만 이 사마리아 사람은 그 강도 만나 죽어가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요, 돌보아주고 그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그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웃 사랑하기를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데, 그러나 사람들은 자기는 사랑하지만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필요한 태도가 이웃을 사랑하라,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는 기도할 때에 제가 기도하는 어떤 기도의 내용 중에 하나님 우리 교회를 왜 세우셨습니까? 하나님 우리 교회를 왜 이 가정동으로 보내셨습니까? 그런 그 기도를 합니다. 왜 우리 교회를 세우셨는지, 왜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 가정동에 있어야 되는지 그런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주시는 그런 마음은 이 가정동이라고 하는 지역에 살고 있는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라, 그런 마음을 주세요. 이 동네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라고 교회를 세운 것이고 이곳에 보낸 것이다. 그런데 제가 기도할 때 제 마음속에는 아직은 우리 교회가 이 마을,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마음껏 섬기기에는 우리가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고 싶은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에 하고 싶은 일들은 많은데, 근데 아직은 우리가 부족하니까 사실 뭐 하긴 하지만 많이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희가 더 부흥되고 또 우리가 더 재정적으로 더 여유가 있어지면 그때 더 많이 섬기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부흥도 주시고 또 섬길 수 있도록 물질도 주시고 그렇게 해주세요. 제가 그렇게 기도하거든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또 제 마음속에 어떤 마음을 주시는가 하면은 지금부터 해라, 그런 마음을 주세요. 그때 뭐 다 준비되고 넉넉할 때 그때 가서 이웃을 섬기는 게 아니라 부족한 상황에서도 해라, 그런 마음들을 주십니다.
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갖추어진 다음에 하는 게 아니라 부족한 중에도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하고 봉사하고 섬길 때에도 내가 다 좋은 조건 속에서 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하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할 수 없는데, 너무 바쁘고 힘들고 어려워서 할 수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것, 그게 아름다운 모습 아니겠어요? 할 수 있는 조건이 다 주어져서 할 수 있다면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다 준비되고 할 수 있는 넉넉한 상황에서 그때 하라, 그게 아니라 힘들고 어렵고 부족하고 준비가 안 됐어도 하나님은 지금 하라, 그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작은 것이라도 조금부터라도 해라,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보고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중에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 이 추수감사주일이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감사의 제물을 드리지만 우리 이 지역의 독거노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섬기자, 그런 마음으로 이제 한 5, 6년 전부터 그 사랑의 쌀 나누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쌀을 한 사람이 10kg씩 이렇게 봉헌을 하면, 추수감사절에 봉헌을 하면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 지역에 있는 독거노인들을 초청해서 식사를 대접하고 그 쌀을 이렇게 나눠드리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 또 올해도 우리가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웃을 섬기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참여해 주신다면 그것으로 또 풍성한 나눔을 할 수 있을 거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우리가 바자회를 하고 또 바자회 수익금을 가지고 작년부터는요, 또 이 연탄 우리가 기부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연탄도 기부하고 또 직접 배달도 해드리는 그런 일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섬기는 일들, 이웃을 섬기는 일, 이웃을 사랑하는 것들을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작은 일이고 우리가 자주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지만 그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형편 안에서 하나하나 해나가다 보면 하나님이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요, 하고 있는 그러한 사역 중에 작은 도서관 사역이 있습니다. 3년 전부터 이 일을 시작해서 지금 준비하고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 작은 도서관을 하는 이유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지역, 가정동이라고 하는 이 지역을 섬기기 위한 것이었어요. 우리 교회가 이 지역 안에 있으니까, 이 도심지 안에 있으니까 우리 교회 도서관을 통해서 사람들이 와서 책을 빌려볼 수 있고 또 책도 볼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한다면 이 동네에 있는 분들이 와서 그걸 활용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것도 우리 교회가 그들을 섬길 수 있는 부분인데 그거를 하고 싶은 마음에 3년 전에 시작했어요. 그러면 준비한다고 준비했지만 아직도 부족한데요. 그래도 많이 준비가 됐어요. 책도 한 5,000권 준비가 됐고 다 여러 가지 이렇게 PC로 작업이 되어서 전산화되어 있고, 또 나름대로 계속 준비하고 있는데요. 더 잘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 작은 도서관을 통해서 더 이웃을 섬기는 일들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먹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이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해요. 와서 봉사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하면요, 잘 활용하면은 굉장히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것이 저는 이 지역을 섬기는 일이고 동시에 전도의 문을 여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서 전도하는 것, 열심히 전도하는 일 계속해야 되겠지만 도서관은 사람들이 교회를 찾아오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준비만 된다면 사람들이 와서 얼마든지 좋은 만남을 가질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웃을 섬기는 일, 그것이 결국은 이웃을 사랑하는 일이고 이웃을 섬기는 일이고 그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필요한 태도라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믿는 자에게 필요한 두 가지의 태도를 말해 주었습니다. 하나는 차별하지 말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아주 지극히 당연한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가 지극히 당연한 것 같지만 또 잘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해요. 오늘 여러분들 기도하시면서 한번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십시오. 내가 믿음의 사람들 중에 내가 교회 안에서 믿는 사람들 가운데 내가 차별하면서 내가 살고 있지는 않은지, 혹시라도 그러한 차별에 대해서 내 가책이 느껴진다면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웃 사랑을 내가 얼마나 실천하고 있는지, 나는 과연 오늘 사마리아 사람의 그 이야기에서 나는 강도 만난 사람을 외면했던 제사장이나 레위인 같은 그러한 잘못을 저지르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정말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는지. 오늘날 참 무서운 세상이에요. 누가 옆에서 살인을 당하고 옆에서 해코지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보면서도 내가 피해를 당할까 봐 나서서 도와주지 못하는 그러한 세상이 아닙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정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과 돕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그런 태도를 갖는다면 우리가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믿는 자에게 필요한 바람직한 태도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하시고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가 부족한 부분을 회개하고 보완해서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로 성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